컨디션이 너무 깨끗하잖아요.
아, 신축이네요.
네네, 신축입니다. 신축인데 여기 노후도 규정이 조금 낮은 편이에요. 일반 재개발보다는. 실제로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좀 지켜봐야 되고요.
분위기는 통장님들, 반장님들이 동의서를 받아요. 그랬는데 조금 있으면 우리 이주해야 돼요.
아,
자, 안녕하세요. 행꿈사 나땅입니다.
밀쌤입니다.
네, 오늘 면목동에 나와 있는데요. 면목동에 경매로 지금 진행 중인 물건이 여러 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 빌라가 좀 많이 있는데 2억대 빌라 지금 1억 9천만 원까지 유찰이 됐어요. 경매 물건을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굳이 빌라를 입찰을 하고 싶다면 그래도 개발 계획이 있는 데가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면목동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굉장히 핫하잖아요. 427-5번지 1원으로 모아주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 2차 후보지에 있는 모아타운에 있는 빌라입니다. 물건은 컨디션은 나쁘지가 않고 권리분석은 선순위 임차인 2억 2천만 원 보증금이 있는 물건입니다. 일단은 이거는 모아주택에 대한 어떤 조사와 그다음에 지금 물건의 컨디션 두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아주택도 서울 재개발의 일종인데 이 모아주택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 서울시에 들어가서 모아주택, 모아타운에 대해서 있는 미니 소책자가 있습니다. 이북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니까 이게 실제로 할 수 있는 건지 소유자들의 의지 그리고 속도, 투자금 요 세 가지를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경매 나온 거 좀 한번 보셨죠, 위 선생님?
아, 예. 제가 관심 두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그래가지고 이거 물건 조사 어떤 거 포인트 해야 될까요?
아, 일단 경매 물건이다 보니까 권리 분석이 중요할 것 같고요.
네네.
보니까 이제 선순위 임차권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네.
예, 설정돼 있어서 지금 가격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잠깐. 아니 근데 이거는 지금 일단은 임차 보증금이 2억 2천만 원이 있기 때문에 2억 2천만 원 이상의 입찰을 하면 임차인이 보증금을 다 받고 일단 지금은 퇴거한 상태예요. 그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금을 받고 이미 나가셨고 이 권리를 지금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주장을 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2억 2천만 원 이상의 입찰을 하면 의미가 있으실 거예요.
아, 그렇다면 배당을 다 받아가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물건이다라고.
그래서 네네. 네네. 배당 잘 받는지 좀 확인해 봐야 되고 여기 지금 요 인근에 지금 경매 물건이 두 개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건 저거는 컨디션이 나쁘지가 않고요. 일단은 조사를 하실 때 경매 물건 자체에 대한 컨디션과 시세, 그리고 이거는 이제 모아주택 그 단지 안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이게 실제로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프리미엄, 투자금, 속도, 그리고 요 동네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강생분들이 제가 면목동 한번 가보시라 그랬을 때 많이 갔다 왔는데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지가 않고요. 아직 구역 지정이 안 된 공시가격 1억 이하는 취득세 중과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통기획 같은 경우에는 지정이 된 다음에는 공시가격 1억 이하라도 대지 지분에 따라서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돼요. 이 토지거래 허가를 받으려면 실제로 거주를 한 사람만 매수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토지거래 허가를 받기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정이 되고 나서보다는 먼저 들어가시는 게 더 유리할 수가 있고요. 저거 같은 경우에는 물건 컨디션이 신축 빌라라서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경매를 볼 때는 경매만 공부를 해서라기보다는 이 서울 부동산 빌라에서 이 어떤 물건의 컨디션인지 보시는 게 좀 중요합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시세고요. 그다음에 이제 속도 입니다. 내가 만약에 모아주택으로 아파트가 될 거를 기대를 하고 들어간다면 이 속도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언젠가는 될 거니까 뭐 가져가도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laughs> 우리는 그렇게 <laughs> 인내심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그 초보는 사실은 초보일수록 재개발 후기 단계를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우리 초보는 소액으로 초기 단계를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뒤로 갈수록 투자금이 많기 때문에.
음,
그런데 그러면 꼭 서울 초기를 들어가는 게 낫냐. 그 조금 외곽으로 나가더라도 저는 뒷단계를 들어가시는 게 더 속이 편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어제 제가 입찰했던 게 인천 재개발이었습니다.
아, 어저께 입찰 결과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폐차했습니다.
아, 네.
<laughs> 인천 재개발이었는데요. 폐차를 시원하게 했고요. 자, 일단은 요 물건 가서 한번 볼까요?
아, 선생님, 그러면은 모아타운에 대해서 요새 관심이 많잖아요.
네. 네네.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모아주택을 모아놓은 게 모타운이에요. 그래서 이 작은 주택들을 모아서 블럭을 나눠서 거기 안에서 주차장 같은 거를 공유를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한 번도 이런 방식으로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계획은 있는데 실제로 된 케이스를 본 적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1호로 달고 있는 번동이 잘 돼야 잘 될 거다. 만약에 번동이 아주 빠르고 멋지게 잘 됐다라고 한다면 모아주택에 대한 어떤 그 프리미엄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지금 여기가 이제 모아주택, 여기도 정비해가지고 시공사까지 선정을 했고요. 우리 경매물건 지금 요 뒤에 있는 블럭인데 컨디션이 너무 깨끗하잖아요.
아, 신축이네요.
네네, 신축입니다. 신축인데 여기 노후도 규정이 조금 낮은 편이에요. 일반 재개발보다는. 실제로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좀 지켜봐야 되고요. 조합원 수나 사업성 같은 것도 봐야 되고 이 사람들의 의지 같은 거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 모아주택 관련해 가지고는 뭐 아직 브리핑을 받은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시공사까지 좀 선정이 된 것 같은데 잘 되고 있는 건가요?
선정만 되고 지금 이제 동의서를 조금씩 받고 있어요.
네네. 아, 이제 동의서를 받고 있어요?
예, 예.
그러면은 뭐 된다 이건 딱 아니네요.
예, 예.
토지거래 허가는 필요 없죠, 모아타운은.
예, 예.
지정이 돼도 없죠, 필요.
예. 아니, 지정되기 전에는 상관이 없어요.
지정되고 나서는 안 되고요.
예, 예.
투자금이 얼마 정도 들어가요?
매매가는 지금 한 빌라가 땅 지분이 22평이 6억 가요.
전세가 얼마예요?
전세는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요?
예.
왜 못 나요?
조금 있으면 우리 이주해야 돼요.
아, 그래서?
예.
그럼 그냥 대출 받아가지고 비워놔야 되겠네요.
예, 예.
이주가 언제쯤 될까요?
이주는
그렇게,
내년쯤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조금 반대파에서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벌써 이주 했을 거예요.
분담금, 뭐 조합원 분양가 이런 게 안 나왔단 말씀이시죠?
<coughs> 그런 건 아직 안 나왔어요.
그렇구나. 저 모아타운은 그러면은 매매 뭐 좀 투자금 작게 하면 얼마까지 나온 게 없어요?
예. 지금 나온 게 없어요. 나온 게 없고 신축 진 것만 나왔어요. 뭐 5억 9천 뭐
신축 빌라가 5억 9천이요?
예.
몇 평짜리가요?
33평. 전용 면적은 25평. 분위기는 통장님들, 반장님들이 동의서를 받아요. 그랬는데 의외로 반응은 좋다고 그러는데
그럼 매매는 나오면 잘 돼요.
모아타운 선정되고서부터는 여기 몇 군데는 다 분양됐어요.
매물이 없어서 시세 알기가 좀 어렵네요.
아, 지금 매물이 없어요. 신축 빌라 말고.
아까 공인중개사 가니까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
생각보다 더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랑 이렇게 직접 임장도 오고 부동산 통해서 시세 파악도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장 오셔서 체크해야 될 거 체크하시고요. 공인중개사도 저희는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한 군데만 가봤는데 또 여러 군데 가보고 갈 수 있으면 조합도 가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인터넷에서 매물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와 실거래를 계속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 인근을. 또 최근 거래가 어떻게 됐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아직은 초기라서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수도 있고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아서 잘 진행이 되다가 또 중단이 되진 않을까 이런 리스크에 대해서도 다 조사를 하시고 입찰하시면은 좋은 투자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